안녕하십니까, 필드붕어 이상훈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진천에서 가까운 저수지인데요. 어, 중형급 저수지 정도 됩니다. 어, 저수지가 상당히 큰데요. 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한편으로는 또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로에서 진입을 했고요. 예, 상류입니다. 상류에 어, 지금 만수는 아니고요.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수위를 보이고 있네요. 여기는 팔십 퍼센트 수위가 보일 때 대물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글쎄요, 오늘 물이 살짝 이렇게, 어, 배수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고기가 나올지 붕어가 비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밤에 또 비가 잡혀 있어요. 어, 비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상류 쪽에 어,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오늘 멋진 붕어, 진천에 있는 이 중형급 저수지 멋진 붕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요. 저쪽에 골 쪽에 중간에 두 분이 계시고요. 어, 제 주변에는 조용합니다. 조용히 한번 오늘 밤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낚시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은 약간 무리를 했어요. 열네 대를 세팅을 마쳤습니다. 열다섯 대 필까 하다가 <laughs> 한 대는 줄었습니다. 한 대는 뜰채를 폈습니다. 지금 오른쪽, 오른쪽은 하류고요. 왼쪽, 왼쪽은 상류입니다. 최상류거든요. 최상류 오름수위 탈 때는 이 근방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하고 또 이쪽, 이 라인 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비 한 번 오고 나면 오름수위가 탈 텐데요. 그때 가면 대물들이 이쪽으로 다 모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밤낚시 하려면 한 두세 시간 있어야 하는데요. 상당히 덥네요. 저쪽 계곡물에 가서 발을 좀 담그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아, 낮에는 상당히 더웠어요. 이제 해가 떨어지면서 조금은 낫습니다. 그래도 이제 한 시간 후면 비 예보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 습도가 강하고 덥습니다. 이 여름 날씨가 참 힘들어요. 아, 지금부터 이제 밤낚시를 위해서 집중을 해볼 텐데요. 이제 한 시간 후에 비가 어떻게 이 밤낚시에 작용할지 좋은 호재로 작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가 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밤새도록 비가 내릴 텐데요. 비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낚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 그래도 비가 이항해 오는 거 약간의 오름 수위라도 좀 수위가 올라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밤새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내리다가 아침이 되면서 갰네요. 또 오후에 또 비가 뭐 미세하게 좀 잡혔어요. 많은 비는 아니고요. 음, 저는 여기에서 열 시까지만 한 지금부터 한 두 시간 반 정도만 더 하다가 접을까 합니다. 여기 어제 제가 한번 입질을 받았죠. 중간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너무 예민하게 올려요. 한 두 미터 정도 올리다가 더 올릴 줄 알고 기다렸는데 옆으로 자보처럼 옆으로 살짝 가더라고요. 그러다 끝났는데요. 어, 미끼를 꺼내보니까 옥수수를 씹어놨어요. 그게 붕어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붕어 같아요. 씹어놓을 정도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남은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열심히 해서 이제 붕어가 나오면 좋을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는 철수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사실은 여기는 배수터이기 때문에 한 열 시나 열한 시까지 해야 하는데요. 또 열한 시 이후에 또 비가 내린다고 예보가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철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나와서 필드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봤는데요. 예, 꽝을 먹었습니다. 이 하절기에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여기에 진천에 있는 이월지는 모기도 없고 물도 깨끗해서 음, 낚시하는 데는 정말 좋았는데요. 이제 간밤에 이제 바람과 비가 좀 내렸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시 넘어서까지 하다가 라면 먹고 저 수원 각 사장님하고 같이 하다가 저는 잤고 각 사장님은 좀 더 늦게까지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쪽도 미동이 없었고요. 저도 미동이 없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낚싯대는 다 걷어놨고요. 제가 이제 어제 각 사장님, 제가 좀 일찍 왔고 각 사장님 좀 오후 늦게 왔거든요. 어, 짐을 살짝 옮겨주는 사이에 한 십 분 사이에 낚싯대를 하나 끌고 갔어요. 어떤 녀석이 끌고 갔는지 모르지만 그때는 이제 비가 내릴 때였습니다. 제가 낚싯대 손잡이 그립이 다 닳아져 가지고 비가 오면은 미끌미끌합니다. 그냥 쭉 끌고 나가는데요. 사팔대를 하나 잊어버렸습니다. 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립이 이렇게 새 거는 절대 안 나갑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것처럼 오래된 그립들은 이 물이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물을 먹으면 물을 먹으면 그냥 이렇게 나가요. 그죠? 근데 이 그립이 어, 새 거로 갈아주는 것은 물을 먹어도 안 나가요. 아무리 밀어도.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혹시 그립이 오래됐다고 하면 이 고무 그립을 교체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시간 날 때 하나하나 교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이 하절기 정말 어려운 낚시입니다. 덥고 벌레들이 항상 주변에 있는데요. 예, 모기도 있고 아무튼 그런 부분들 아, 조심하시고 어, 하룻밤 예, 하절기에서는 멋진 붕어 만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곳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가 어디 그러면 내 대한민국
대한민국 어디요? 말, 말씀하세요.
어디 가면 다 알지.
우리 <laughs> 우리 수원에서 형님이 왔습니다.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여기 <laughs> 잠깐 들렸는데요. 어제 밤새 같이 동행한 박사장님 좀 봐요. 어제 밤에 어땠어요? 늦게까지 하시더만.
내 주위에는 다 뻥쟁이들만 있어.
뭐 또 뻥쟁이에요.
사람 가려서 만나야지 안 될 것 같습니다.
대물터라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무튼 고생들 하셨네.
형님 고맙습니다. 같이 올라가시죠. 형님도 올라가시죠.
아, 나도 올라가야지.
예, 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무튼 깡 쳤지만 우리 각 사장님하고 즐거운 밤낚시 저는 좋았습니다. 둘이 꽝치기를 잘했지.
일 하나도 없네.
<laughs> 나중에 또 봬요. <laughs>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